안녕하세요. 유니크맘입니다. 명본스님과 함께하는 사찰문화답사. 이곳은 나로호의 고향 고흥입니다. 고흥 천등산인데요. 이곳은 금탑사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남쪽이라서 그런지 저기 보니까 야자나무도 보이고, 그런데 매우 썰렁하긴 하네요. 자, 이 금탑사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명본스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아따, 좋은 곳이 왔습니다. 좋은 곳. 많은 분들이 로켓 쏠 때, 핫 이슈가 되는 곳.
네.
바로 요 밑에 내려가면 나루도라고 그 끝에 이 고흥 반도거든, 거의 반도거든.
네, 그쵸.
여기가 쭉 내려오니까.
섬 같은데 반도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남쪽으로 많이 내려왔으니까 따뜻하겠죠, 그죠? 따뜻하기 때문에 이 비자나무 숲이 굉장히 유명하죠.
아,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비자나무 하면은 그래도 저기 백양사 장성에, 거기도 유명하지만 이 고흥도 내려오면은 이 천연 자연숲, 여기가 원래 원효대사가 창건한 거거든요.
그쵸, 거기는, 예.
그 비자나무 숲도 신라시대부터 내려온다고 하는 이야기, 그 1000년 넘었잖아요, 비자나무 숲이.
그러네요. 예.
그리고 요 주변이 이제 팔영산 자연휴양림 지구고, 그리고 산 이름은 천등산 금탑사라고 이름 자체에서도 팍 들어오듯이 금탑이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처음 창건할 때 이 금탑이 있었다고 할 정도로 그렇죠.
아, 그때요.
유명세를 타고 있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원효대사가 저기 인도의 아쇼카 왕이 그 탑을, 아쇼카 탑을 지었잖아요.
네. 네.
그거를 기념을 해가지고 여기 이름을 금탑사다 그렇게 했다고 하는 또 유래도 있습니다.
했다는.
그래서 여기는 원효대사가 창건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높다 낮다, 높다.
네. 높다. <laughs> 온다.
<laughs> 그런데 차는 온다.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아주 보시면은 사천왕문부터 해가지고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한국의 전형적인 산지형 사찰.
네. 네. 네.
그런데 실제로 뭐 아주 원효대사의 또 하나 특징은 이 앞에 고성문수사 가보셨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하이 풍광이 좋은데 절들이 많아요. 그 자연 풍광 그 자체에서 즐기는, 그냥 자연을 벗삼아 수행을 하는, 대표적인 고성이기 때문에 원효암 이런 장소들은 대표적으로 가보면 바라보는 자연 풍광들이 굉장히 예쁜 곳이면 올라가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laughs> 올라만 가면은 자연 풍광이 아주 멋지더라.
네. 그러니까 높으니까 뭐. <laughs> 네.
그런데 좀 안타까운 거는
참 조용하네요.
참 조용해.
<laughs> 일단은 여기가 크게 안 알려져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이 고흥이라는 곳이 반도처럼 쭉 밑으로 많이 내려오다 보니까 이 지역민들만 여기 오실 거잖아요.
그렇겠죠.
이제 우리는 이제 오늘 평일날 특별히 제일도 아니고 그러니까 <laughs> 너무 고즈넉한 맛이. 예.
그래서 저기 백구보살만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반가이 맞아주는.
아, 그렇죠. 그래도 오면은 딱 내려와서 바로 길을 안내해주는 우리 백구보살님께서 또 계시니까 한번 올라가서, 그래도 뭐 절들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예. 예. 자, 법당까지. <laughs> 예. 네. 네.
그래서 이 고즈넉한 절을 좀 찾아서 간만에, 아, 예, 우리도 좀 차분한 마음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laughs> 예, 올라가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자, 이렇게 본당에 이제 올라와서 보니까 계단식이 되는 게 굉장히 웅장해 보이죠.
그러니까 뒤로 전각도 뭐가 많네요.
예, 전각들도 많고, 그리고 이 배치가 전형적인 산지형 사찰에 참 절이 포근하고, 일단은 산세가 좋잖아요.
네.
그 안에 쏙 들어와 가지고, 그리고 저 뒤쪽에 비자나무 숲들도 군락을 이루고 있고, 여기 산 이름이 천등이라고 하는 게 옛날에 여기 스님들이 굉장히 많이 활동을 많이 그래서 저 스님들이 저 산에 올라가 가지고 등을 1000개를 밝혔다고 하는, 그렇죠.
네. 네.
그런 유래에서 천등산이거든요. 그리고 이 정유재란 때 전부 소실이 됐다가 다시 중창을 했는데 또 한 번 소실이 그 뒤에 됐는데, 그래도 다른 전각들이 다 불을 탔는데 극락전은 그대로.
네.
예.
이게 굉장히 경사가 있어서 저기서 여러분이 쫙 내려다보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죠. 경사가 있고. 저기 종각이 너무 누각같이 보이잖아요. 저기서 탁 바라보는 느낌들이 <laughs> 요 누각보다 저기가 더 하고, 저 위에 삼성각도 보면은 뭐 아주 잘 지어져 있고, 그리고 금탑사가 또 하나 유명한 게 이 개불탱이 있다는 거는 임진왜란이나 이런 걸 거치면서 굉장히 많은 이제 사람들이 죽었을 거다.
예. 네. 예.
정유재란 때 불도 타고 그 뒤에 수륙재를 크게 했다는 증거죠.
예. 여기서, 예.
그리고 그만큼 여기 지역의 중심 사찰이니까 빠르게 복원을 했겠죠.
그 탱화, 그 괘불탱은 어디 있어요?
지금 통도사 성보박물관에 전시회를 하고 있죠.
예.
국립박물관하고 통도사 성보박물관 두 군데가 괘불을 걸 수 있는 규모가 있어요.
예. 예. 아, 예. 아, 높이가.
예, 그 로비에. 예, 그래서 지금 출장 나가 계세요. 제가 이 앞달에 가서 봤는데,
예, 거기 있군요.
그쪽에 전시하고 있더라고요.
거기 계시네. 예.
극락전이잖아요.
네.
아미타 부처님하고 그대로 이제 여기는 왜 불이 안 났으니까 정유재란 이후에 중창을 해갖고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딱 무게중심을 잡고 계세요.
아, 그렇죠.
이 전각이.
그리고 이미 저 옹벽이나 저런 거 봐보세요. 아, 이게 절이 보통 규모는 아니죠. 그 전에도 큰 대규모를 가지고 있고 지금 현재도 굉장히 규모가 크고, 어쨌든 이 우리가 하면 이 고흥반도에 많이 내려오는데 고흥이 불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기도처나 이렇게 있지는 않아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왜냐면 남해도 보리암을 갖고 있고 여수는 향일암을 갖고 있고, 또 옆으로 가면은 장흥에 가면 보림사라든지 이런 뭐 강진의 백련사나 이런 유수의 절들이 많이 있는데 이 고흥은 의외로 많이 소외되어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예. 네. 그냥 나로호만 보러.
그렇죠. <laughs> 로켓 발사로만 많이 알려져 있고 좀 조용한 곳을 가야 되겠다.
그것만 보러.
옛날에 가보신 데 있죠?
워낙 많아가지고 조용하지.
아니, 십리밖에 편의점 1도 없던 곳.
아, <laughs> 쌍봉사.
아, 쌍봉사 그때 갔을 때 우리가 그랬죠. 고절. 근데 쌍봉사는 생각 외로 사람들이 많이 와요.
아유, 그럼요. 거기 왜냐면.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 절이고. 근데 저도 솔직히 처음 와보거든요, 여기. 이 고흥 쪽을 처음 와봐요. <laughs> 이 문화답사라서 우리가 이런 기회라서 좋은 기회에 천등산 금탑사를 <laughs> 방문을 해서 이렇게 보지만서도 진짜 다니면서 좀 조용한 곳을 한번 잠시 들려보고 싶다. 근데 또 역사적 유적도 있잖아요. 실제로는 극락전도 정유재란 이후로 그대로 보존돼 있고, 딴 전각들은 불이 났어도 극락전은 그대로 보존돼 있고, 그래서 오늘은 뭐 특별히 극락전에 한번 들어가서 간만에 부처님을 친견하면서 한번 안에 있는 탱화나 이쪽에 이제 보물들이 또 있으니까 친견하면서 한번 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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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법당 안에 들어오니까 오, 또 그 색다르죠.
그러니까요.
아주 고색찬연한 이 단청이라든지, 여기 또 용꼬리가 예사롭지 않아요. 요 뒤에 후불탱화라든지 부처님도 조선 후기 양식으로 아주 힘이 있죠.
네. 네.
이제 아미타 부처님, 관세음보살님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호리병을 <laughs> 너무 절묘하게, 너무 절묘한 호리병을, 관세음보살, 네, 관세음보살 <laughs> 그러면서 <laughs> 딱 들고 옆에 가면 대세지보살님이겠죠.
요렇게 달랑달랑, 예, 들고 계시는데. 네.
그리고 뒤로 돌아가면 개울함이 아주 또고, 지금 저기 출장 갔다고 저기 포스터도 붙어 있고요.
네. 예. 예.
아주 개불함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저기 엄청 오래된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만큼 개불함이 있다는 거는 이 지역에서 수륙재라든지 이런 많은 활동을 실제로 했다는 거죠.
예.
요즘은 이제 아까처럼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게 명성이 좀 덜한 거지. 그리고 정유재란 때 불탄 이후에도 바로 이게 복원이 된 거잖아요. 이게 지금 정유재란 이후에 복원을 한 법당이니까
근데 엄청 공을 들여서 한 거예요.
공을 많이 들였죠. 다 포도하고 일단은 용두의 용꼬리들이 예사롭지 않은, 그러니까 굉장히 정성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를 보여주고, 이 불벽들도 그림들이 뛰어나요.
예. 예. 예, 그러네요.
아주 섬세하게 보살이나 부처님을 그려놓은 이 하고 이 비천상이 이런 것들도 굉장히 뛰어난. 그리고 일단은 이 조선 후기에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저 지금 파란색 녹색 나는 거 있잖아요. 녹유가 잘 없거든요, 한국에.
아, 예.
그런 거를 굉장히 많이 쓰고 그렸다고 하는 거는 굉장히 많은 공력을 들인. 그리고 이제 불단은 굉장히 단아한 오칠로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등이 없어가지고, 와, 이 위를 보기가 너무 좋네요. 아, 이 위가 이렇게 생겼구나.
그렇죠. 보통 사찰 가면 우리가 초파할 때 등단다고 위를 볼 수가 없는데, 좌측 위쪽에 보면은 이 네모 났잖아요.
예, 예. 아, 여기는 완, 예.
저게 이제 우리가 우물정이라 그러거든요. 저 정자라 그래.
예.
예, 우물정자처럼 생겼다고. 예, 그렇게 하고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법당이 우리가 잘 없죠. 예, 요 지역의 고흥의 최고의 기도처이자 또 휴양림을 갖고 있는 휴양도시죠. 그러면은 자연 휴양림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다음에 내려오시면은 자연 휴양림의 비자나무 숲 휴양도 한번 하시고, 이 또 금탑사에 오셔서 또 좀 고전역한 사찰의 맛도 한번 느끼시고 한번 둘러서 기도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들 행복하십시오.
저는 진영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 진영각 안에는 원효스님, 의상스님, 그리고 이 절에 사셨던 많은 스님들의 진영이 모셔져 있습니다. 원효스님이나 의상스님의 옛날 진영은 사실은 다 없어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진영들은 최근에 조성된 건데요. 그래도 이 절을 사랑하셨던 많은 스님들의 영정이니 오셔서 한번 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제가 올 들어 매화를 처음 봤거든요. 날이 추워도 매화꽃은 피네요. 그리고 역시 봄은 오고요. 네. 이 아름답고 조용한 절 금탑사에서 기도도 하시고 마음의 평화도 마음의 안정도 갖는 시간을 가지시면 어떨까요?
다음 주 목요일 8시에 뵙겠습니다.